봐봐. 좌표평면 위에 두 점, P점하고 Q점이 있었는데 각각 X축하고 Y축 위에 있는 점이래. 자, 그러면 우리 대개는 X축 위에 있는 점들은 예를 들면 여기가 일이야. 그럼 일, 영. 뭐 여기가 이야. 그럼 이, 영. 이렇게 해서 Y좌표가 영이 되는 거야. 그치? 아, 그럼 얘는 얘는 X축 위에 있으니까 이거가 영이 되는구나. 그치?
네.
그럼 얘는 Y축 위에 있으니까 얘는 그렇지.
X축.
X값이 영이 되는구나. 그러면 봐봐. 이분의 일 A 플러스 삼이 영이 돼야 돼. 그치?
네.
그러려면 얘를 넘겨서 이분의 일 A는 마이너스 삼. 양변에 이씩 곱해보면 얘는 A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네.
아, 그럼 얘가 영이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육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칠이 되겠구나. 그치?
네.
그래서 P라는 애는 마이너스 칠, 영 이렇게 될 거야. 봐요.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칠. 아, 여기 그럼 마이너스 칠, 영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치?
네.
여기. 자, 그 다음에 얘가 영이 된다면 이거가 영 이렇게 해주고 그럼 b 플러스 이가 영이네. 그치? 그러면 b 플러스 이가 영이려면 b는 이렇게 이항을 해서 마이너스 이라고 나오겠구나. 그럼 요거가 마이너스 이네. 영, 마이너스 이에서 영, 마이너스 이 요 점이 되겠다. 그치? 그래서 요 점은 P 이렇게 되는 거고 요 점은 Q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원점까지 해서 요렇게 한번 이어보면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랬잖아. 어, 여기가 직각이구나. 그럼 요 길이는 칠이 되겠다. 그치? 물론 여기가 마이너스 칠이지만 길이를 마이너스 칠이라고 하진 않아. 알지? 그 다음에 얘도 요 점은 마이너스 이지만 요 길이는 이가 되겠다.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칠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그래서 곱하기 이분의 일 한 거야. 그래서 약분 뿅뿅 이렇게 하고 칠 이거가 정답이 되겠지. 이해가 돼?
네.